안녕하세요, 김댕댕입니다. 드디어 이제 가을이 왔는데 조금 있으면 이제 겨울이 다가오기 때문에 저희 오늘 겨울용 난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조그만한 온풍기, 그 다음에 가스난로, 그 다음에 등유난로, 그리고 새로 들어온 팬히터까지 오늘 소개를 조금 해드리려 하는데, 블레스 미니 온풍기예요. 그래서 무게는 들었을 때 그냥 되게 가벼운 정도? 근데 캠핑장에서 얘를 사용을 할 수 있는 캠핑장이 있고 사용을 못하는 캠핑장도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데려갈 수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얘 중국 제품이기는 하지만 인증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후면 같은 경우 빼서 청소 가능합니다. 그리고 450W 정도로 캠핑장에서 어느 정도는 사용을 할 수 있는데 허용을 해줘야 쓰지, 허용을 안 해주면 못 쓰잖아. 그래서 얘 같은 경우 이제 작은 공간에서 빠르게 열을 이제 공기를 데워주기 때문에, 일단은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제품 말고 시중에서 흔히 보는 이제 곰하고 사슴이 있어요. 그 곰하고 사슴 저희 겨울에 화장실용 따뜻하게 열기 데울 때 사용을 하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화장실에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산화탄소 같은 경우는 걱정 없이 그냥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대신에 이제 집에서 사용하시기에는 장시간 사용을 했을 때 전기세 걱정이 조금 붙어서 집에서는 그냥 사용을 안 하는 걸로 추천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넓은 곳에서는 얘가 너무 쪼만해갖고 집에서도 사용을 해봤을 때 데워지는데 시간도 한참 오래 걸리고, 그리고 집에 있는 거 이제 사용을 해봤을 때는 한 2평 정도 되는 사이즈에 얘 하나 켜놓으면 그냥 추워요. 키나 만한 정도, 그냥 화장실 같은 조그만한 곳에서나 이제 아니면 텐트 안에 봄, 가을용 그때 잠깐 사용할 수 있는 정도로 가장 적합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얘 앞에 바람 나오는 구멍에 사용을 하시고 나서 끈 후에 바로 만지시면은 화상의 위험이 있는 점, 그거 빼고는 그냥 저렴한 가격에 막 쓰기 좋은 제품. 대신에 한겨울에는 있으나 마나하다는 거. 그래서 이런 이렇게 온풍기류가 있고, 저희가 이제 얘네 두 개 같은 경우는 이제 한 3년 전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얘는 3만원 후반대, 얘는 4만원 후반대. 소싱 웜 베이비 온풍기라고 하는데, 얘는 귀가 이제 곰이고 얘는 사슴이에요. 근데 처음에 올 때는 얘네들이 다 부착이 안 돼서 와요. 그래서 양면 테이프를 떼고 각을 맞춰서 이제 부착을 해주셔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무게가 그냥 한 손으로 들었을 때 많이 가벼워서 한 680g 정도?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크기 비교해 보시면 알지만 얘보다는 조금 커요. 그래서 얘가 한 1kg 정도가 돼요. 그리고 얘네 같은 경우는 이제 신기하게도 이제 중국에서 건너오기는 하는데 똑같이 220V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그냥 사용을 할 수 있는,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얘네가 이제 보통 크기가 얘는 이제 보통 22cm, 15cm, 이제 15cm 너비 이렇게 되고, 얘 같은 경우가 이제 그 15cm, 14cm, 13cm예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손으로 보면 한 손, 얘는 한 손이면은 이제 얼굴만 가려지는 정도? 이 곰돌이하고 사슴하고 이제 다른 점은 얘는 회전이 안 돼요. 근데 사슴은 회전이 가능해요. 그리고 사이즈가 크다는 거. 근데 이제 보시면은 이제 얘네들이 전격 소비 보시면 얘는 이제 소비 전력이 527이에요. 근데 신기한 거는 훨씬 큰 사슴은 소비 전력이 517이에요. 얘가 오히려 더 전기를 적게 먹나 봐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료가 한 달 그냥 평균적으로 가정에서 사용을 하면 한 48,000원 정도? 곰돌이는 49,000원 정도 나온다고 해요. 소음 같은 경우가 이제 도서관 데시벨이 보통 한 40 정도라고 하는데, 얘네 두 개 다 이제 설명서에 나와 있는 걸로는 45 데시벨이 조금 안 된다고 나오는데, 저희가 실질적으로 사용을 했을 때는 그렇게까지 시끄럽지는 않은데 좀 예민하신 분은 약간 시끄러울 수도 있는 정도? 저 같은 경우는 잠이 좀 예민하게 자는 편이라 저는 가끔씩 예민할 때는 얘가 조금 크다고 느끼는 정도예요. 근데 아리 같은 경우는 이제 잘 때 업어가도 모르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아리는 아예 안 들린다고 하는 편이어서 이건 사람마다 이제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들 같은 보면 이제 밑에 쪽에 보시면 요 가운데 이게 넘어졌을 때 자동으로 이제 전기 차단해주는 기능이라 얘도 있고 똑같이 얘도 있어요. 그리고 색상 같은 경우는 얘 이제 저희는 이제 브라운 계열로 그때 구매를 했지만 브라운 계열 외에도 블랙, 핑크, 화이트가 따로 있어요. 그리고 얘네 두 개를 제가 사무실 가져가 갖고 이제 조금 사용을 해봤는데, 제가 따로 사용하는 방 크기가 보통 한 평 정도 돼요. 한 평이 한 3.3 정도 될 건데, 얘 같은 경우는 요것만 틀면은 이제 많이 추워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따로 난로를 하나 가정용으로 쓰는 거를 쓰고, 그러고 나서 같이 겸했을 때는 이제 조금 사용을 할 만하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크기 때문에 얘보다는 조금 따뜻하기는 해요. 그래서 저는 주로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고 하면 하나 조금 더 큰 사슴형으로 해서 한 단계 큰 아이를 구매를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 그리고 이너 텐트에서 이제 난로를 켜놓고 이너 텐트 안에서 사용을 하기에는 뭐 얘나 얘나 크게 별반 다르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차피 나오는 거는 비슷비슷하기는 해서. 근데 이제 장단점은 회전이 안 되고 회전이 되고, 그러니까 저는 이너 텐트라면 아마 이 아이를 데리고 가서 이제 사용을 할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한쪽으로만 쏘는 것보다는 조금 돌아가면서 쏴주는 게 괜찮지 않을까 하는 게 있어서. 그리고 이제 얘 일단은 켜가지고 소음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이미 돌아가고 있고요. 소음이 그렇게까지 크진 않아요. 그리고 끈 상태. 그래서 얘는 보면 여기 온오프가 따로 있어서, 근데 요 뒤에 쪽 보시면 요거 하시면 전구 볼트 빼갖고 이 뒤에도 따로 열 수도 있기는 해요. 하지만 굳이 열고 싶진 않고, 얘는 똑같이 이제 비슷하게 이제 소리는 비슷하긴 한데, 얘 같은 경우는 아까 보여드리면 온풍기가 작동을 할 때 들었더니 꺼졌죠? 요 앞에 있는 요 버튼이 전원이 아니에요. 얘가 회전. 그래서 다시 들어올 때 얘를 한번 눌러주면, 보시면 이제 얘가 천천히 이렇게 좌우로 이제 돌면서 이제 열을 뿜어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얘가 이제 순간적으로 열기를 빨리 내뿜어주는 편이라 그래서 막 오래 기다리거나 하지는 않아요. 캠핑장 같은 경우에 이제 보통 600W 정도 사용을 하라거나 하는데, 미니 온풍기가 이제 전기 온풍기가 이제 되는 데가 있고 되지 않는 데가 있기 때문에 항상 이제 확인을 해보시고 가지고 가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시중에서 이제 많이 볼 수 있는 가스난로, 얘 같은 경우는 흔히 사용하는 저희 요 제품으로 뒤에다 꽂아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뒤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구멍이 있어서 얘 꽂아서 돌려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 그냥 저희 가스버너식으로 부탄가스만 연결을 해서 돌려서 이제 가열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제품은 그래도 나름 손잡이가 있어요. 그리고 세워놨을 때 이제 요 앞에 방향으로 이제 여기가 나오는데, 이게 부탄가스로 하다 보니까 저희 집에서 사용하는 것 같은 경우는 저희는 위에 판 연결할 수 있는 게 있어서 그 위에다 이제 고구마나 뭐 이런 것도 구워 먹기는 하는데, 얘는 뒤집는 건 안 되네요. 우리 집 거는 뒤집는 것까지 가능은 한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따로 뒤집는 거는 안 돼서 그냥 이 상태에서 두고 쓰는데, 생각보다 따뜻하기는 한데 이게 아무래도 가스로 하는 거기 때문에 텐트 안이나 이제 뭐 어디 실내에서 사용을 하셨을 때는 일산화탄소 중독의 위험이 있어서 잘하면 저기 머리에 띠돌릴 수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사용을 하셨을 때 일산화탄소 경보기까지 가지고 나서 사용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웬만하면 실내에서 단독으로 사용하는 거는 비추천을 합니다. 근데 무게 쪼만하기는 한데 생각보다 무거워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구성품이 요거 본체와 가방이 구성품이에요. 근데 요거 열 차단 받침은 따로 선택을 해서 구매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선택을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기는 하는데, 얘 저희가 사용을 해본 결과 선택을 하시는 게 훨씬 좋아요. 그래서 꼭 선택을 하시기를 추천을 드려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탈착을 하는 게 앞에 보시면 이제 홈들이 좀 있어요. 그리고 얘도 이렇게 홈이 있어요. 그리고 몇 번 사용을 하시다 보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끓음이 묻어서 색상이 변색이 되기는 해요. 그게 조금 단점이기는 한데 따뜻하니까. 그래서 이 홈에다 넣어서 이렇게 껴주시면은 세팅 끝. 그리고 이제 얘는 이제 피엔코 pH1500이라고 해서 저희는 한마톤 색상으로 했는데 이 색상 말고 레드 색상도 있기는 해요. 그리고 얘는 버너 겸용 가스 난로인데, 다른 타 제품 보시면은 얘가 이렇게 옆으로 눕히지를 못하게 되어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밑에 받침이 있어서 이렇게 각을 지게 해준 후에 요 열판에다가 이런 식으로 냄비라든지 조그만한 거를 올려서 이제 버너 대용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는 난로예요. 그래서 저희는 버너 대용으로 이제 소소하게 쓸 수 있을까 해서 했는데 타 제품은 이렇게 넘어가지 않는 제품들도 몇 개가 있기는 해요. 그리고 요 앞에가 이제 열 전도율이 높은 이제 크롬 방식을 사용을 해서 이제 만들어졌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열이 굉장히 빨리 올라요. 그래서 많이 따뜻하고, 그리고 이 판을 꼭 구매를 하시기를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저희가 이제 차박했을 때 보면 그때 첫 회에 보면 여기에다 저희가 귤도 꺼먹고 커피캔 같은 경우도 올려서 좀 데워 먹기도 했거든요. 근데 뭐 귤을 꺼먹는 것도 꺼먹는 거였는데 가장 이제 조금 괜찮았던 거는 그날 이제 저희가 이제 바다 앞이기는 한데 날이 따뜻한 날이라 뭐 난로가 필요 없고 얘는 그냥 버너용으로 데리고 간 상태였는데 생각보다 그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조금 추웠어요. 그래서 차 안에서 자는데 이게 핫팩 하나로만 하기에는 조금 추워서 난로를 틀기는 틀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얘를 틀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차 안쪽에다가 아주 약하게 이제 조금 틀어보려고 했더니 열기가 이 상태로 하면 다 위로 그냥 올라가기 때문에 차 지붕이 열을 많이 받아서 혹시라도 이제 변형이 되지 않을까, 아니면은 뭐 불에 좀 그을리지 않을까 하는 것들 때문에 조금 망설여져서 요거를 혹시나 해서 차단되기 때문에 요 상태에서 이렇게 조금 위쪽으로 올라가는 열을 막고 앞쪽으로만 나갈 수 있게 요걸 하고 했더니 괜찮았어요. 차 안이 순간적으로 굉장히 따뜻해져서 저희는 그날 좀 따뜻하게 이제 잔 편이라 요거 같은 경우가 다기능으로 여러 가지 면에서 쓸 수가 있어서 그냥 웬만하면 얼마 안 하시니까 그냥 같이 구매를 하시기를. 그리고 사이즈 같은 경우가 이제 23에 18cm에 18cm예요. 그래서 뭐 그렇게 크지는 않고 뭐 무게는 얘네에 비하면 조금 무게가 나가요. 얘가 1kg라고 하면 얘는 한 1.3kg 정도? 그래서 뭐 거기서 거기인. 그리고 얘 같은 경우가 이제 소화하는 경우가 일반 부탄가스를 사용을 해요. 저희가 흔히 보는 일반 부탄가스를 사용을 하는데 소화 방식은 옆에 보시면 저희 버너 사용할 때랑 똑같아요. 그냥 돌려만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러면 알아서 자동으로 부착이 되고, 그리고 얘 보통 넣었을 때 어디로 넣느냐, 요 옆에 구멍으로 넣는데, 근데 저희가 버너를 사용을 하다 보면은 여기 구멍을 맞춰서 해줘야 안전락이 잠기듯이 얘도 똑같이 요 안에다 넣었을 때 그 안전락이 걸릴 수 있게끔 이 구멍을 맞춰줘야 돼요. 근데 얘를 어떻게 맞추냐, 뒤에 쪽에 보시면 이쪽에 동그란 원이 하나 있죠. 여기를 당겨서 열어주시면 내부가 보여요. 그래서 얘를 넣어서 돌려서 락을 걸어주시면 돼요. 버너처럼 따로 이렇게 뭐 레버를 내려가지고 하는 그 안전락이 아니고 홈에 맞춰서 넣은 상태에서 옆으로 살짝만 돌려주시면 락이 걸려요. 그럼 이 상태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쪽에 보시면 약간의 이제 부탄가스가 조금 나오기는 하는데, 이게 안 나오면은 나중에 부탄가스 빼기가 조금 애매하기도 할 것 같은데 디자인 면에서는 그렇게까지 이쁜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자동 점화 방식으로 요거 하나만 돌려주면은 자동으로 불이 붙는다는 것과, 그리고 나서 폭발 방지 유료 차단 장치가 안전장치가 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조금 안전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얘 보통 저희가 그때 차박했을 때 잤을 때 그날 아마 영상에서 한 10시간 정도 꿀잠 잤다고 했을 거예요. 근데 자다가 중간에 추워서 얘를 켰기 때문에, 그리고 이 부탄가스도 새거 넣어서 사용을 했을 때 1단으로 놓고 한 8시간 정도 갔고, 그리고 이제 밖에서 이제 요리해 먹고 추워서 밖에서 사용을 했을 때는 강불로 했을 때는 한 3시간에서 3시간 반? 그러니까 한 중불로 하면은 5시간 반, 6시간 정도 부탄가스 한 캔으로 이제 갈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그나마 저희가 차 안에서 조그만하게 이제 사용을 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사용하는 그 일산화탄소 알람기 그거를 켜놓고 사용을 하고, 그러고 나서 저희는 꼬리 텐트를 따로 달았기 때문에 안쪽이 이제 항상 오픈이 되어 있어서 공기 유입을 할 수 있게끔 해서 최대한 안전에 신경을 쓰고 차 안쪽으로 해서 열이 들어올 수 있게끔 해서 사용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위험을 하지는 않았지만, 차 안에서는 웬만하면은 사용을 하지 마시고 트렁크 밖에다 놓으시고 차 안쪽으로 얘가 열이 들어올 수 있게끔 해주셔도 충분히 따뜻해요. 그래서 요거 보시면 이제 한번 불을 붙이면 어디냐? 이렇게 버너에 불 붙이듯이 그냥 붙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순간적으로 벌써 열기가 올라오기 때문에 버너처럼 그냥 사용을 하실 수 있는데 좀 따뜻한 거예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가 이제 보통 이 부탄가스 한 캔에 소비하는 게 68g 정도 된다고는 하는데, 뭐 그렇게까지 자세한 건 모르겠고, 아무튼 발열량은 순간적으로 켰을 때 이제 한 816까지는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약불이냐 강불이냐에 따라서 이게 화력이 조금 부탄가스 그냥 버너 약하게 틀었냐 크게 틀었냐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리고 얘가 이제 조금 괜찮은 게 가방이 이제 부탄가스하고 같이 넣어 다니기에는 굉장히 넉넉하고 좋아요. 얘가 가방인데 이렇게 손잡이가 달려있고 앞으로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부탄가스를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따로 어깨나 이런 데에다가 매실 수 있게끔 끈이 또 따로 있는데, 얘가 하나가 들어가고 나도 이렇게 들어가고 나도 위에 쪽에 공간이 남아요. 그리고 얘도 양쪽에 이런 식으로 해서 양쪽에 두 개씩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총 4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위에 쪽에 또 보시면 보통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옆에다 넣는 게 싫으시다고 이렇게 보시면 밑에다가 한 줄짜리 있죠. 한 3개, 4개인가? 그런 거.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넣어서 그냥 이렇게 잠궈 갖고 사용을 하시는 분들도 좀 많은 것 같은데, 저는 이게 조금 더 불편해서 그냥 양쪽에다 꼽아 놓고 다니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가방이 넉넉한데 이거 하나를 구매를 하시면 같이 가방이 이제 본품으로 따라오는 거라 구성품에 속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얘는 가격 대비 이제 사용하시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잠깐 틀었는데 얘 아직도 뜨거워요. 가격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한 5만원? 6만원? 한 그 정도 사이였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게 비싸진 않았어요. 그리고 한마토니 레드보다 추가 요금이 붙어서 조금 더 비싸긴 했는데, 이것도 몇 년 전에 산 거라 이제 정확하게 얼마인지는 아직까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친구네 거에서도 이제 같이 이렇게 비슷한 그 난로가 있는데, 그것도 이제 비슷한데 그 제품은 이렇게 눕히는 거는 따로 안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저희 거는 눕혀서 받쳐서 이제 버너로도 대충 사용할 수 있는 약간 그 정도의 차이가 조금 있기는 해요.
좋아요, 구독 해주세요.